클레마티스 녹전입니다. 너무 아름답다. 어머, 이게는 어, 낑겼다. 어쩌지. 어머야. 아, 이거 낑겼다. 어, 낑기뿐네. 어, 밖에, 밖에 피어라 차라리. 나가야지. 어, 어, 됐다. 밖을 나가봤다. 밖을 밀어내뿐네. 낑겨가지고 망해. 어, 이게 회화나무거든요. 회화나무. 황금 회화나무. 이거는 심으면 조경수에서 이게 이제 이게서 유래가 나온 거 보면은 조경수에서 일 등이 좋아요. 일 등으로 좋아요. 이게 액운을 막아주고 참 손자들 애들이든 벼슬을 하고 집이 좋아지고 굉장히 좋죠. 옛날에 이걸 아무데나 못 심고 그래가 안동에서 이걸 많이 심어 참 안동 마을이 좋아졌답니다. 황금회화나무 노랗습니다. 여름 되면 이게 나무도 노랗고 잎도 노랗습니다. 햇빛을 많이 보면 노랗습니다. 이게 아카시아 잎하고 똑같아요. 이게 좀 비싸요. 이것도 수양인데 있는데 수양은 참 사기 힘들어서 우리 없더라. 인터넷으로 사면은 굉장히 비싸거든요. 인터넷으로 이제 이게 짐차를 싣고 오면은 이 큰 거는 싣고 오면 굉장히 비싸요. 막 사오십만 원 넘게가 싣고 오가 갖다 주면 비싸요. 그게 우리 동네 하회 마을에 샀는데 하회 단지 그 수양은 없고 황금 회화나무. 지금 이 큰 거는 한 삼십만 원 넘게 갑니다. 마석도 삼십만 원. 저 꽃을 지금 이백만 원 이상 심으면.
아, 마삭 등구리를 올리나 너무 이쁘네. 전에 이게 더덕을 줄 올리나 있기네. 향기 때문에 벌레가 드글드글 하더만. 아, 바람개비 꽃이 예쁘게 피네. 이제 이게 방목 테이블인데 여 위에는 뭐 원두막이지 뭐. 아, 마삭 등구리 원두막까지 올라가가지고 이쁘게 올라갔다. 음, 마삭 백화점 삼십만 원짜리가 전지를 해도 올게도 아 이쁘다. 오, 꽃 향기 좋네. 이게 백화등. 백화등 꽃 향기 너무 좋네. 아. 클리마티스는 이제 진다. 이제 이제 거의 다 반 이상 짓네. 클리마티스는. 오래 신부도 다시 뿌고. 여기 뒤, 저 밖에 있는 몇 개 남았네. 아, 장미꽃이 지금 예쁘다. 한 백 퍼센트 피면은 또 누, 허옇게 지는 게 있어서 보기 싫고 반쯤 피을 때가 제일 예쁘다. 아, 찔레꽃. 이거는 유럽 수국, 끝깔잎 수국 아니 꽃이 안 피서 그렇지 꽃 피면 예쁘고 이파리가 너무 예쁘네. 방구목 테이블 이쁘죠? 지금 막 푸르름이 가득해서 너무 이쁩니다. 위에 한번 보세요. 장미꽃을 제가 작년에 올렸는데 올해 꽃이 이래 많이. 이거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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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잔한 아주 자잔한 분홍색 장미꽃이거든요. 진분홍. 이거는 또 마삭이, 아까 저쪽에 있는 마삭. 마삭 등불 올리고 얼음나무, 여기 얼음나무 등불 올려놓고 마삭 올리고. 장미가 너무 이쁘죠. 이쪽으로도 장미 한번 보세요. 너무 이쁩니다. 지금 우리 집에 장미가 한 다섯 가지 됩니다. 아, 짜잔한 분홍색 장미 너무 이쁘죠. 진짜 이쁘죠. 진짜 이쁘죠. 여기서 딱 앉아갖고 피자를 한 판 먹고 싶어요. 저는 피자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 이거 우리 신랑이 이렇게 선풍기를 이렇게 돌아가라고 이렇게 바람개비를 <laughs> 이렇게 해놨습니다. 장미가 너무 이쁘죠? 아, 이쁘죠?
원두, 이게 위에는 이제 원두막처럼 햇빛을 가리려고 해놨고, 이거는 제가 햇빛 가리려고 단풍을 심었거든요. 세 개를 심었어요. 파라솔을 접어놓고 파라솔 한 두세 번 썼나 몰라. 아무도 안 썼어. 계속 이게 해놔면 물, 물이 날라가 갖고 안 예쁘거든요. 빨간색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패고 접고 하려고 했는데 귀찮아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단풍나무를 심어 그늘로 만들려고 했거든요. 그늘. 한 이 미터 딱, 이 미터 딱 크면 전지를 계속 할 예정이거든요. 이거 밑에도 그늘 찌는데 옆에서 햇빛 좀 반, 반은 들어오더라고요. 위에가 이렇게 돼도 여기 그늘 돼도 저쪽 해가 저쪽을 가면 이게 테이블에 반, 반쯤은 햇빛이 들어오더라고요. 그 옆에서 단풍나무가 이 미터에서 딱 올라갖고 올라가면 지금 백오십쯤 컸는데 이 미터 올라가 버리면 다 그늘 찌거든요. 너무 이쁘죠? 음, 너무 이쁘죠? 색상이 너무 이쁩니다. 이게 너무 분홍 이쁘죠? 또 요게 너무 이쁩니다. 이게 또 지금은 이제 꽃이 핀 지 오래돼 갖고 덜 예쁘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예뻐요. 짜잔하면서 진분홍이고 요건 연분홍이잖아요. 이건 꽃분홍이지. 이건 연분홍이 꽃분홍이고 저거는 진분홍. 이게 빨간, 빨간색 가까운 분홍이고 이게 빨간색 가까운 분홍이죠. 짜, 짜잔한 건데 이거는 더 자잔해요. 저거 저 꽃 사분의 일밖에 안 해요. 자잔하면서 금방 꽃 피면 이것도 예뻐요. 지금 오래돼 가지고 지금 이게 희금희금해서 그렇지. 금방 핀 건 없나? 여기 금방 핀 거 조금 있네요. 금방 핀 것도 아닌데 다 오래됐네. 이거 두 가지죠. 자잔한 꽃이 세 가지거든. 여기도, 여기도 자잔한 건데 빨간 거. 이거는 땅에 심어야 되는데, 네, 물이 모자라고 물이 모자라고 죽을 똥 말똥 죽을 똥 말똥 땅에 심으면 저렇게 커요. 크는데 화분에 심으니까 물이 모자라고 죽을 똥 말똥 죽을 똥 말똥. 이거는 빨간 거거든요. 짜잔하고. 요거는 아까 저 진분홍 색깔만 해요. 만한데 저거는 진분홍인데 이거는 빨간 겁니다. 그러면 작은 게 세 가지 아닙니까? 안젤라 저거가 좀 크죠. 저거는 빨간 것보다는 작고 좀 크죠. 네 가지. 이거 빨간 거 저쪽에 한 군데 빨간 거 저 삽목한 거 있거든. 올게 많이 피었어요. 지금도 몇 개 피가 있네. 요거까지 다섯 가지거든요. 이거까지 다섯 가지. 장미가 우리 다섯 가지입니다. 장미는. 아, 너무 이쁘죠?
지금이 최고 아름다워요. 이게 우리가 이게 위에는 원두막을 댔고 밑에는 이제 야외 테이블, 방부목 테이블인데, 야, 야외 방부목 테이블이죠. 이게 이제 여기 전기도로거든요. 저기가 저 왼쪽에 비닐이 있죠. 저게 전기 이제 우리 휴대폰 꼽는 겁니다. 저거 비닐을 안 해놔니까 먼지가 앉아가 곰팡이가 피더라고요. 전 작년같이 비가 많이 왔어. 작년에 비닐을 안 하고 놔놨는데 비가 계속 오니까 곰팡이가 버리고 다시 이제 먼지 앉지 말라고 비닐을 끼워놨거든. 저 밑에 밑에 저, 저게 저게 충전 충전하는 겁니다. 전기. 저 밑에 콘센트 꼽는 거 세 개나 있어요. 충전기 두 개 꼽았고, 하나는 그냥 우리가 녹음기를 꼽는다든가 블루투스 스피커를 꼽는다든가 하려고 이제 이게 휴대폰 충전 두 군데 하고 두 개, 블루투스 스피커 한, 스피커 한 개하고 세 개 꼽도록 돼가 있어요. 지금 충전기는 세 개 꼽기가 있고, 이제 하나는 비어 있어요. 비어 있는데 이제 블루투스 우리가 삼 킬로그램짜리 삼 킬로그램인데 거기 삼십만 원 주고 샀는데 소리가 굉장히 커요. 계속 꼽아놓고 들어야 돼. 왕왕왕 이 농장 전체로 크게 들리거든요. 위에 지금 딱지 다는 문제 좀 있고, 올게 색칠을 했고, 저 대문하고 방부목 저 원두막 한 개하고 싹 색칠도 했거든요. 올해 올 겨울에 봄에 삼월 이월 달인가 했었어요. 어, 너무 이쁘죠. 위에 그림이죠. 아, 이 장미가 너무 예쁘다. 짠짠한. 이것도 제가 지금 지금 밑에 파고 땅에다 묻어야 됩니다. 땅에 심어야 되지, 안 그러면 안 돼요. 안 된 거는 잘못하면 죽어요. 저도 이게 키가 이렇게 했는데 계속 말랐거든요. 물을 못 주가, 모르고 안 주고 모르고 안 주고 이러면 계속 죽고, 죽기 전에 땅에 심어야 돼. 짜자랑 이게 더 비싸요. 큰 거보다 더 비싸요. 짜자랑 이런 게. 아이고, 제가 오늘 다섯 시 와가지고 다섯 시 사십 분에 개 데리고 두 시간을 걷고 여기 오갖고, 아, 집에서 이제 개를 묶고 나고 집에 가가 떡볶이를 준비해가 여기 오가 떡볶이 만들어가 먹고 이 시간이 되네요. 이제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좀 쉬어야 되겠다. 아, 많이 했습니다. 예쁘죠? 아름답죠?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 자작나무 장미가 너무 예쁘죠? 이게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어, 바람이 많이 부네. 제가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티를 두 개 입고, 위에 이거 등산 잠바도 하나 입고, 아, 이 등산 잠바 아니고 이거 비 그거 하는 거 뭐라 해야 되노? 지금 티를 두 개 입었습니다. 아, 춥, 오늘 춥더라고요. 어디도 볼라 틀어놓고 지금 이래 나왔네. 어, 돌아갑니다. 이거 보세요. <laughs> 아, 이걸 저 달아야 되는데. 아, 저거 뭐야. 자꾸 막 땅을 파사서 두더지가. 아, 그, 이 꼽아놔야 되는 두더지 땅 파는데, 이건 이게 말라 꼽노. 두더지 땅 파는데 해놔야지. 이게 해놔면 소용이 없는 이게 난. 마삭 보세요. 여기 마삭이 타고 올라가죠. 더덕을 올려놔니까 나 막 벌레, 버글버글 진딧물이 버글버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음나무하고 지금 짬뽕입니다. 지금 마삭하고, 마삭은 겨울에 그대로 있습니다. 아, 팔이 안 돼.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회화나무랍니다. 황금 회화나무라고 합니다. 이게 마삭이거든요. 이거 삼십만 원 주고 산 이래 굵어요. 제 팔목 반만큼 굵어요. 팔목 반만큼 굵어요. 이게 지금 삼십만 원 주고, 삼 년 전에 삼십만 원 줬어요. 이래 굵게 키우려 하면 한 이십 년 이상 키워야 되기 때문에. 아, 올게 마가목 열매 있네. 마가목 열매가 굉장히 예뻐요. 빨갛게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아. 안젤라 작년에 다시 들어갔고 어쩌다가 이게 한 군데 피어 있네요. 한, 그 가끔 자, 이제 비 오면 또 핍니다. 비 오면 또 핍니다. 비가 없어서 빨리 꽃이 다 망가졌지만 이제 비 오면 또 핍니다. 이렇게 또 비 자주 오면 또 핍니다. 아, 이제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그죠? 꽃분홍 진짜 예쁘죠? 진달래가. 아, 진달래 중에서 옛날에 연산홍, 빨간 연산홍이 좋았는데 이제 그 시절 지나고 그것도 실정이 나고 이제 이 꽃분홍 제일 예쁩니다. 자잔하면서. 아, 이거 널 찍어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널 찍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음, 너무 이쁘다. 음, 이게 한 개 떨어지가, 얹히가 있네, 이렇게. 아, 이 수북이 떨어지가 이랬네. 이거, 수북이 떨어지가 있네, 이래. 아, 수북이 떨어지가 이래, 얹히가 있네. 위에서 떨어지갖고, 어머나, 이렇게 떨어지가, 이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떨어지가 이 사이가 있네, 이렇게 떨어지가 사이가. 떨어지가 이 얹혀가 있네, 이렇게. 어머나, 어째 떨어지가, 이 바람 불어 떨어지네, 이렇게 사이가 있네. 아, 자겠네. 이게 뭐고, 거기 왜 있노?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꽃이 떨어지갖고 눈 사이도 사이 가지고. 음, 음, 너무 이쁩니다. 눈도 쌓여 있네요. 이 안에 이렇게 쌓여 있네. 이게 지금 안에 수북이 쌓여 있는가 저거 드러냅니다. 안 들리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쌓여 있네. 이렇게. 눈이 이렇게 쌓여 있고. 풀 베면서 풀이 막 다, 어머, 이렇게 쌓여 있네요. 어, 너무 이쁘다. 음, 꽃분홍. 진달래 중에 제일 아름다운 꽃분홍입니다. 음.